왜 그랬어?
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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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구. 모르는 애야? 또 모르는 애야? 모르는 애야?
왜 화를 내?
화를 내.
왜?
마고 중절이네.
마고 황당하겠다, 그지?
웃기고 있네? 모르는 애야? 어. 어이구, 씨, 웃기네. 나간다.
앞으로.
<laughs> 마고야.
못 알아본다, 저는.
응.
자, 어째?
마고. 마고. 응? 어? 아이고, 아이고.
바로 앞에 있는데. 옳지. <laughs> 아, 잘 먹네. 아이고. 5개를 순식간에 다 먹어버렸어? 어우, 쟤 다 먹고. 생선 먹자. 생선꼬리. 이거 어때? 생선꼬리 이거. 이것도 먹어?
응. 아우.
아이고, 이것도 잘 먹고.
목부터. 왜? 시원해? 간다. 내 거라 탈출했어. 언제 날 물지 모르겠다.
내 카라가 없다니.
목 좀 긁어줄게, 시원해. 탈출했다, 내 카라. 좀 쫄았지. 내가 쫄았대. 나 간다. <laughs> 좀 쫄탱이네. <laughs> 쫄탱이.
맛있어요.
맛있어요. 맛있어요.
아, 입이 어디까지 나오네요.
한 발 들면서.